발칙한 부부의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네, 부부란 무엇일까요? 부부는 이제 합법적으로 가정을 이루는 남녀를 뜻하죠. 동거인을 부부라고 말하지는 않죠, 일반적으로. 드라마 부부의 세계는 남편의 외도로 가정의 위기가 생기고 가정이 파탄이 되는 가정을 그렸지요. 제가 여기서 짚고 가고 싶은 건 뭐냐면 배우자의 외도를 알았다와 몰랐다의 차이는 엄청나게 큰 차이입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기호에 그 이항 개념이라는 게 있어요. 그 이항 개념은 뭐냐면 예를 들면 뭐 하늘과 땅, 그러니까 하늘에 반대되는 개념이죠. 땅. 그리고 천당과 지옥. 상반된 기호 있잖아요. 기호만에서만 이항 대립이 존재하는가? 그렇진 않아요. 뭐냐면 가령 예를 들면 1달러에도 이항 개념이 발생합니다. 그게 뭐냐면 잘 사는 나라에서의 1달러와 못 사는 나라에서의 1달러는 너무나 다르죠. 잘 사는 나라에서 1달러 뭐 그냥 뭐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 못 사는 나라에서 1달러는 가정이 뭐 4인 가정이라든지 어떤 가정이 며칠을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개념까지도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한 가지 기호에는 모든 게 다 이항 개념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한 가지 기호에도 그 이항적인 개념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쓰는 개념은 항상 나와 너, 남자 여자 이렇듯이 이항 개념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부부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제 부부의 세계에서 남자의 외도를 가지고 부부의 세계가 어떻게 달라졌는가를 그린 것이 바로 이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의 전개 과정이거든요. 전문적인 직업을 가진 여성, 그러니까 의사죠. 더군다나 또 의사의 아내, 그리고 뭐 이 남편, 뭐 호대 좋은 남편, 뭐 영화 감독, 뭐 그리고 아들 하나 놔두고 알콩달콩 잘 살아다 보면 끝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어떻게 해서 부부의 세계가 파탄으로 가고 갈등을 겪고 괴로워하는가, 그 과정에서 이 외도라는 장치를 넣었단 말이에요. 자, 실제로 알았다와 몰랐다의 차이를 봅시다. 자, 지선우의 가정이 있죠. 지선우의 가정이 있고, 또 지선우가 이제 원래부터 행복했던 지선우가 그냥 남편의 외도를 알기 전까지, 눈치채기 전까지의 가정 너무나 행복했죠. 자, 근데 알고 나서의 가정이 어땠어요? 갈등과 위기와 배신감과 뭐 여러 가지가 점철됐죠. 그 감정에서. 그래서 결국에는 가정이 파탄되는 지경까지 이르렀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알았다 몰랐다의 차이는 하늘과 땅, 천당과 지옥의 차이라는 거, 거기에 바로 부부의 세계를 어떻게 볼 것인가라는 거, 실질적으로 우리 부부의 세계에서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라는 답이 나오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부터 현실 세계에서 벌어진 한 가지 예시를 들어줄 건데요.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제 주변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 그게 뭐냐면 18년간 외도를 했는데 파탄이 안 됐어요.
지금도 그냥 해피엔딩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몰라요. 각 가정에서 이 두 사람이 배우자를 배신하고 서로 둘이 사랑에 빠져가지고 18년 동안 외도했던 사실을 각 가정에서 모르고 그냥 끝났어요. 자기 배우자가 바람을 폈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러고 끝났어요. 근데 알았다 몰랐다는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몰랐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떤 사실을 알았느냐, 배우자의 외도를 알았다 몰랐다는 그 가정이 깨지고 고통 속으로 들어가는 하나의 큰 계기가 된단 말이에요. 결정하게 되는. 외도를 하려면 완벽하게 하든지 아니면 외도를 꿈도 꾸지 말아라. 결말을 한번 우리가 예상해보자 이거죠. 결말을. 자, 해피엔딩이 가능한가? 저는 결론적으로 아니라고 봅니다. 지선우, 자기 전처가 알기 전까지는 완벽한 가정이었어요. 완벽한 가정에 거기에 예쁜 여자랑 바람까지 났어요. 임신만 아니었으면 정말 와이프가 알아가지고 이게 뭐야 하고 하지만 알았으면 정말 숨겨질 수 있었던. 예. 그런데 뭐하러 가정을 깨겠어요? 그거는 깨지 않아요. 절대로 깨지 않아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래. 멍청한 남자들이나 깨려고 그러지. 지선우 입장에서 한번 봅시다. 지선우 입장에서 남편이 만약에 단순하게 바람만 폈다. 그것만 가지고 가정을 깼을까요? 절대 아니죠. 지선우의 배신감에는 여러 가지 복선이 있죠. 어떤 거? 친구들. 자기만 빼고 다 공범, 남편의 외도를 덮어주고 인정해주고 그랬던 그 공범자들이 있죠. 그리고 또 뭐 있어? 남편이 너무 잘했어. 자기한테 제가 그랬잖아요. 충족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지선우는 너무나 남편을 사랑했고 너무나 완벽했고 그랬는데 단순하게 바람을 폈다 남자가 그건 한번 용서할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대부분 여자들은 그거 갖고 막 이렇게 막 발끈해갖고 이혼하고 이러지 않아요. 15년 된 부부가 출근길에 키스한다? 이건 진짜 사랑이에요. 진짜로 사랑이 지속된 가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부부관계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태오는 지선우한테 돌리죠.
다 정리됐다고! 네가 이런 집만 버리지 않았어도 투자도 다경이도 다 잘 넘어갈 수 있었다고!
왜 그러냐면 지선우가 눈 한 번만 감아줬으면 이 엄청난 사태, 그러니까 계속 벌어진 거 자기가 너무 괴롭단 말이에요. 딴 가정을 이걸 깨고 딴 가정을 갖는 것 자체가 행복한 게 아니에요. 여자한테 물론 난 너랑 사랑하고 결혼 이혼하고 너한테 갈 거야 라고 수많은 남자가 그렇게 얘기해요. 그 바람 필 때. 뭐 굳이 그걸 깨면서, 그러니까 여기가 불행하면 깰 수 있어요. 자기 가정이 불행했을 때는 너무 불행하고 여기서 비전이 없다 했을 땐 깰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는 행복하잖아. 나 여자 모르잖아. 왜 깨? 안 깨지.
물론 이 여자를 저는 사랑할 수도 있다고는 보지만 서로 어떤 여자를 사랑했다 할 수 있죠. 그래서 그렇잖아요. 둘 다 똑같이 사랑해. 그런데 그건 이기심에서 나온 거고, 가치를 보면 이 15년의 가치가 훨씬 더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 또 지선우도 또 그렇다면 후회를 하지 않냐? 아, 있죠. 그런 장면들이 나오죠. 노트북 보면서 술을 마시면서 실제로 부부를 경험한 사람들은 알아요. 정말 정땀이가 떨어지는 게 한순간이에요. 그냥 싹 정리해요. 꼴도 보기 싫어요. 그런데 저렇게 옛날 거를 추억하고 이러는 건 남편을 너무 사랑했고 그 끈이 계속 있는 거예요. 다 자기가 미련이 남아있는 거예요. 자기가 조금 더 참았으면. 근데 보통 가정에서 일어나는 게 뭐냐면 배우자들이 서로가 유책 배우자가 누구든 간에 제 경험상 보면 욱하는 마음에 결정한 거에 대해서 많이 후회를 합니다. 그래서 결론을 예상하자면 드라마는 사태의 책임을 질 사람을 제시해야죠. 책임질 사람이 누군지 있어야 되죠. 뭐 드라마가 그냥 너무 행복했다가 뭐 바람 펴서 이혼하고 끝! 그럼 뭐 해피엔딩. 그러면 뭐 그게 뭐예요? 그럼 봐봐봐. 이태오는 버림을 받을 것이다. 두 여자로부터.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하는데 그렇게 되어야 마땅하다라고 저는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태오가 잘못한 가정을 깬 책임의 가장 큰 유책 배우자이기 때문이에요. 뭐 둘이 가정을 지켜주기 위해서 본처가 떠나야 된다? 그게 해피엔딩일까요? 책임을 누가 지는데? 전 그래서 이태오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보고, 그렇다면 책임질 일은 권선징악이죠. 결국에 이 스토리라는 거는 다 기호학적으로 봤을 때 구조가 있어요. 스토리 구조가 권선징악의 대부분. 해피엔딩을 어디로 가야 되느냐? 해피엔딩 가면 안 되지. 누군가는 불행하게 되니까. 그래서 양쪽에서 버림받는 거, 그게 저는 결말이라고 봅니다. 내가 싼 똥은 내가 치운다. 그게 결말. 자, 오늘은 기호로 풀어보는 다 이 이항 대립적인 개념으로 제가 부부의 세계를 풀어봤는데요. 사실 뭐 이항 대립이나 기호로 푸는 데는 시간이 또 많이 걸리고요. 그래서 또 다음 시간에 기호로 또 풀어보는 재미난 콘텐츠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